인구 십사만 육천 명의 도시 대구 남구. 지난해 십이월 미군기지 반환이 결정되면서 대구 대표 도서관 건립과 삼 차 순환도로 건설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주변으로 대규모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더해지면서 이 년 뒤쯤이면 남구의 인구는 이만 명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인구가 늘어나면 생활체육에 대한 수요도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남구에는 아직 공공 실내 수영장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친구가 하나 다니는데 문 닫았다 가더라고요. 요새 이 코로나 때문에요.
음,
남구에도 있으면 좋지. 안 그래? 나라 사는 게 있으면 안 좋겠어요.
음, 음.
정부에서 하면 아무래도 돈도 더 흐를걸요.
남구는 대명권과 이천 봉덕권으로 나눠 공공 실내 수영장 두 곳을 조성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남구의 서쪽에 해당하는 대명권에는 달성군으로 이전한 시민고등학교 부지에 실내 수영장이 들어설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성인풀 네 개와 유아풀을 갖춘 공공시설로 개발할 수 있도록 현재 부지 개발사와 협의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남구의 동쪽인 이천 봉덕권에는 접근성이 뛰어난 앞산공원에 공공 실내 수영장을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산에는 국민체육센터와 구민운동장, 파크골프장처럼 다양한 체육시설이 있어서 여기에 공공 실내 수영장까지 더해진다면 앞산공원 일대가 종합스포츠타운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된다는 분석입니다.
가까운 달서구만 해도 지금 여덟 개의 수영장을 보유한 것과 비교를 해보면은 공공수영장 하나도 없어서 정말 많이 아쉬운 실정입니다. 두 개 권역의 공공수영장이 건립된다면은 막 국민의 삶의 질 개선은 물론이고 남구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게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공공 실내 수영장 하나 없었던 남구에 수영장 두 곳이 신설됩니다. 남구 주민들의 여가와 체육활동에 활기를 불어넣음과 동시에 한층 더 생동감 있는 도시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